안녕하십니까, 필드붕어 이상훈입니다. 제가 지금 위치한 곳은 어, 화성시에 위치한 분지섬 저수지네요. 분지섬 저수지가 뒤편에 있는데요. 저 화면에 보면 저 차 있는 곳이 있잖아요. 그것이 분지섬 조그마한 저수지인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저번에 이제 시리둠벙이라고 해서 잠깐 제가 소개를 해줬는데요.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 거기를 찾아가기가 쉽지 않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어, 일단은 분지섬 저수지를 치고 오시면 지금 이 길이 보일 거예요. 지금 논에 물 대는 곳이나 농사 지려고 하는 곳이 조그마한 수로가 있어요. 이 길을 넘어서 한번 영상을 켜고 시리둠벙까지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가셔서 우회전해도 되고 지금 우회전해도 됩니다. 보시면 저 멀리 철길이 보여요. 저 철길이 아마 어디까지 연결하는 철길인지 모르지만 어, 몇 년 전에 공사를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냥 이 수로 타고 그냥 쭉 가세요. 지금 우측에는 분지섬 저수지가 있죠. 예, 분지섬 저수지가 보이는 것을 보고 쭉 그냥 직진합니다. 끝까지 직진하면 이제 막다른 길이 있겠죠. 거기에서 또 좌회전. 지금 영상을 켜고 가는 거니까 영상 보고 오셔도 되고 대충, 예. 네, 여기에서 조그마한 둠벙이 있죠. 여기에서 좌회전을 하시면 돼요. 좌회전을 해서 이제 좌우로 이제 모내기 하기 위해서 트랙터도 있고 어, 차량도 있는데, 우리 낚시꾼들이 늘 조심해야 합니다. 농민들에게 먼저 우선권을 드려야죠. 우리가 길을 막는다든가 그들을 농사 짓는데 어, 방해를 해서는 안 됩니다. 야, 여기에서 또 우회전.
여기는 이제 일방 길이 딱 외길이기 때문에 먼 데서 뭐 차가 온다든가 그러면 어 조금 비켜줄 수 있는 공간을 본인들이 좀 확보를 해야 돼요. 이런 데가 이제 비켜줄 수 있는 조그마한 공간인데요. 아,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제 철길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이 앞에가 이제 시리둠벙이에요. 저 너머가 아, 시리둠벙인데요. 시리둠벙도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좀만 더 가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착한 곳이 적색 지붕을 가지고 있는 뭐 공장인지 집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옵니다. 이게 보이면 여기서 우회전해서 골목으로 들어가도 되고요. 아니면 한 블럭 더 가서 우회전을 하면, 이렇게 우회전을 하면 조금 보장 도로인데 조심하시고, 굴다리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우리가 찾고 있던 시리둠벙입니다. 네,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 네, 여기가 시리둠벙. 이제 비가 오면 저 앞에 터널 지나면 막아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아마 오늘은 막아 놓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질퍽질퍽해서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사륜구동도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보통 분들이 차를 여기다 세우고 지금 차를 쭉 세워놨잖아요. 짐바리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저쪽에 보면 똑같은 굴다리가 있잖아요. 어, 그 안으로 쭉 들어가서 또 시리둠벙을 낚시할 수 있는 곳을 만나기도 합니다. 자, 여기 시리둠벙에 한번 와봤는데 조사님들이 입질이 없다고 합니다. 아, 지금부터 이렇게 배수로 바로 옆에 논이나 이 주변으로 배수가 되고 있어요. 이 시, 둠벙을 만들기 위해서, 아니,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 둠벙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물을 가다서 이렇게 배수하고, 지금 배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입질 받기는 쉽지는 않아요. 저렇게 보면 갈대 지금 배수 한 이십 센티미터 된 걸로 이렇게 보이는데요.
배수가 멈추고 이제 농사철에 어느 정도 물이 채워지면, 이제 비가 오면 한번 와서 손맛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곳을 소개해 드리고요. 오늘은 시리둠벙을 찾아오는 길을 한번 영상으로 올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